아름다운 아침이에요. 아름다운 발리. 아침 산책.
Mm.
아까 햇빛 되게 예쁘게 들었어. 바로 옆에 가서 점심 먹고 애프터눈 티 올라가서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해가 지면 그 산등성이 ridge walk라고 있어요. 걷는 데가 있는데 거기 한번 오늘 마실 좀 나가보려고요. 우리 이 동네에 뭐가 있나 오다 보면 얘는 아무튼 파인애플 베이스에 사과, 당근, 그 다음에 생강. <gasps> 얘 진짜 맛있다. 얘가 징한 게 있어. 그치? 심황, turmeric, ginger, lemongrass, 라임.
Turmeric, ginger, lemongrass, lime.
맛있어. 오늘의 점심 메뉴는 fish and chips 하고 이거 그때 먹었던 되게 맛있는 치킨 샐러드인데 이제 아침을 많이 먹잖아요. 엄청 3코스로다가 먹으니까
And after 운동 and ding ding ding, a little bit peckish again.
<laughs> 그래서 이제 점심은
But these days we're only eating breakfast and lunch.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엄청 맨날 먹는 것 같지만 사실 두 끼 먹는 거예요. 아침을 왕처럼 3코스 이상으로 먹고
Looks like from videos we're eating like 24 hours a day.
그러니까 찍을 게 먹을 거밖에 없어. 하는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아침을 잘 먹으니까 점심도 별로 그닥 heavy하게 먹고 싶지 않고 그래서 지금 이건 에피타이저 애들인데 솔직히 말이 에피타이저지 이것도 뭐 한 끼 아니겠어요? 든든하지 뭐. 그래서 얘네 먹고 바로 또 이제 애프터눈 티 마시고 그럼 우리 이제 끝나는 거야. 우리 이거밖에 안 먹어요. <laughs> 하루에. 그냥 건강하게 골고루 먹고 한 끼 정도는 좀 쉬어줘야지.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 아침 먹은 게 운동하는데 좀 부대낄 정도? 아무튼 잘 먹고 있어요. 와, 이 루꼴라 grilled chicken 샐러드는 진짜 최고지 않니?
Very good.
응. 되게 간단한데 진짜 우리가 먹어본 샐러드 중에 가장 맛있는 샐러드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맛있어. 진짜 웬만하면 메뉴를 중복시켜서 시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두 번째, 세 번째 먹어도 계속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건데 훌륭해. 지금 배가 살짝 불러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딱 한 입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네.
아, 얘 맨날 시키면 안 되는데. 어떡해?
진짜, I could eat this every day.
진짜? 아, 하나를 자꾸 맨날 먹으면 안 되는데.
Yeah.
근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 이거 루꼴라 들어가 있죠? 이걸 rocket이라고도 한대요, 영국에서는. 그리고 뭐 nut, red onion 내가 좋아하는 거고, 그램 제일 좋아하는 아보카도,
Red onion, avocado, chicken breast, 수박, 땅콩,
수박도 들어있어. 그러니까 약간 땅콩은 너무 고소하고 달달하면서 상큼해 되게, 그치?
and then the dressing is really
아, 예, 훌륭한 샐러드야 진짜.
Feta cheese.
페다 치즈도 있네. 좋은 거 다 들어가 있다. Fish and chips는 약간 좀 fish 냄새가 좀 나지. 그냥 평범해. 그렇게 맛있진 않아. 오, 앞으로는 좀 special, today special 좀 괜찮다 그러면 그것도 같이 시켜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뭡니까? 이거 무슨 초코 케이크인데? 바닐라 초코 케이크. 얘는 바나나 Balinese pouch 뭐 그런 거래요. 바나나랑 코코넛, 바나나에다가 코코넛 가루를 막 이렇게 묻힌 것 같아. 어떤 맛일까요? 얘는 발리에서 즐겨 해먹는 바나나 파우치 뭐 그런 이름인데 pisang nai?
Is that right?
Pisang nai 뭐 이런 건데 <laughs> 다 발음 너무 웃기지? <laughs>
Dipped in rice flour and steamed.
일단 얘 바나나를 그 전분 있잖아요. 쌀가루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나중에 이제 코코넛 가루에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Shredded coconut.
그냥 코코넛에다 묻히는 거지 뭐. 굴리면 돼요. 그럼 얘가 어쩐지 그런 맛이었어. 바나나 맛이 싹 사라지고 향이 딱 사라지고 약간 그 찐 맛이었어, 찐맛. 근데 전혀 달지 않고 바나나의 단맛도 다 날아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좀 차랑 잘 어울려. 그치? 그리고 얘 바닐라. 호텔에서 나와서 Campuhan Ridge라고 호텔 근처에 있는 compound, 뭐 약간 이렇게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장소인데 거기 가려고 나왔어요. 이제 호텔 입구로 왔네. 마을 투어하는 거 재밌다. 여기 우붓 시내 또 그 막 사람들 차 오토바이 빽빽 거리는 거랑 또 다른 한가한 시골 분위기네요. 멋지다. 여기 신기한 게 해가 저녁 5시도 안 됐는데 지기 시작해요. 여기는 해가 그렇게 일찍 뜨는 것도 아니고, 물론 6시 전에는 뜨지만, 그리고 해가 좀 빨리 지는 것 같아. 6시면은 깜깜해진다니까요, 저녁. 지금까지 봤던 우붓 같지 않게 깔끔하고 아기자기하고 예쁘네요. 이게 원래 이런 데인가?
그냥 길가에 이런 조각이 있네요. 예쁜 카페가 은근히 길가에 많아요. 특이한 애들. <laughs> 여기 참 매력적이다. 조금만 걸어놨는데 10분도 안 걸어놨는데 벌써 이렇게 길이 <laughs> 걷기가 너무 좋은 길이다. 산책이 훌륭하다. ridge 산등성이. 딱 산등성이 맞네. 오, 훌륭해. 아, 아쉽다. 해가 딱 지면 돼. 노을 지고 막 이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하늘이. 오늘 약간 흐리네요, 저녁에. 네, 호텔 옆으로다가 와스 강, 와스 river이 흐른다고 하더니 저게 강 줄기인가 봐요. 저쪽 the other side에 있는 집들이에요. 빌라라고도 하는 것 같고 우리가 여기서 쭉 가면 우붓 그 타운이 나와요. 시내. 여기 Campuhan ridge는 우붓에 오면 뭐 가야 할 곳, 해야 할 것 중에 하나로다가 든대요. 지금 이 시간대 걷는 거는 너무 딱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하고. 근데 만약에 여기를 아침에 이제 해가 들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해가 지기 전까지 걷는다고 생각을 하면 oh my god, 여기 그늘도 한 개도 없고 진짜 낮에는 또 햇빛도 완전 따갑고 생각하기도 싫다. 근데 콘, 우와, 유혹적이군. 하지만 이미 배가 부른. 어머, 다음에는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턱을. 이거 뭐야, 코코넛? 대박. 그리고 물론 요즘 저게 진짜 사람들이 좋아하는 유행하는 건가 봐. 저렇게 밧줄 매달아서 그늘 타기, 스윙, 발리 스윙. 이거 엄청 유행이네. 근데 위험하지 않을까?
Više duže od ovog.
봐요. <laughs>
A vidiš, ima i ona tamo zajedno.
발리는 시간이 갈수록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다시 여기로 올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다음에도 발리를 그래야미 막 2달 뭐 비자 연장 이런 얘기 하던데 다음에도 발리를 다른 지역이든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올 것 같아요. 매력 있어. 발리 매력 있어. 멋있다. 왕궁처럼 지었네.
거의 이 ridge의 마지막 길, 이제 시내로다가 통하는 길인데 사람들이 또 외나무 다리 같은 거 저런 것도 건너네. 벌써 그 ridge 길이 다 끝났고요. 2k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카페가 우리가 출발한 데보다 좀 먼 데 있는 카페가 2km라고 하니까 여기는 아까 제가 10시 그래야미 나무가 불쌍하다고 저 나무가 흔들려. 어떻게 돼? 나 너무 무서워. 나무가 진짜 무섭잖아요?
Look back. Look here. Right side. Right side.
<laughs>
Yay!
Oh my God. 나무가 이쪽 오른쪽 나무가 <gasps> Oh my God. 오른쪽 나무가 너무 그래야미 나무가 불쌍하대. 이쪽은 참푸한과 반대 방향 길이에요. 이쪽에 작은 그 렌트할 수 있는 빌라들도 엄청 많고 훨씬 싸죠. 그리고 여기 얼마든지 빌라 렌트해가지고 싸게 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와룽이라는 조그만 카페, 레스토랑, 식당들이 많아요. 근데 아까 가격 확인해 보니까 와, 우리가 우붓하고 우리 호텔에서 먹은 가격하고 완전 차이가 반, 반 아니면 심지어 3분의 1도 있어. 가격이 완전 싼데요. 차이가 정말 크다. 그리고 저 카페들 지금 불빛 저렇게 논 한가운데 있는 카페들 박쥐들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7시도 안 되는데 밤이야. <laughs> 근데 풍경은 너무 웃겨. 어떻게 보면 한국으로 보면 그냥 논이에요. 논 한가운데다가 카페 저렇게 세워놓고 아까 어떤 여자애는 대기는데 저기 논에 가서 막 인스타그램 사진인지 사진 잘 찍으려고 막 하다가 빠졌어. 신발 다 버리고. <laughs> 아시아인한테는 논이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데 또 신기한가 보죠. 그래야미 아일랜드의 감자밭이나 <laughs> 또는 양배추 밭에 가가지고 저러고 사진 찍고 그러는 거랑 같대요. <laughs> 이거 한번 보세요. 카페가 이렇게 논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laughs> 편안하게 앉아있어. 아, 저기 해가 딱 지금 흐린데 흐리지 않고 해가 막 지고 그러면 되게 멋있긴 하겠다. 이 카페 이름은 레디티아. 레디티아 카페입니다.
비가 한 방울씩 온다. <laughs> 우리 호텔로 다 돌아가다가 약간 목말라가지고 길가에 있는 카페 들렸어요. 영코코넛하고 망고 주스인데 훌륭하다. 가격이 엄청 착해요.
Mm.
45니까 뭐 그래야 50 주겠죠? 그러면 59, 45, 4,500원이야 얘가. 얘네 둘이 4,500원이야. 이런 view에. 어머, 어떡해. 논인데 하나도 안 잡히네. 아쉽다. 내일 다시 오면 되니까.
Nice view.
야, 영 코코넛이 완전 giant야. 이 물은 500ml도 넘겠는데. 이거 다 마시고 이것도 파먹으라고? 아, 정말 엄청나다, 엄청나. 발리, 발리 사랑해.
<laughs>
발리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코코넛 이렇게 싸고 이렇게 fresh하고.
What?
아, 망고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야, 망고를 그냥 망고만 갈았어. 망고만.
음.
그지? 그러면서 갖다 이거 가져다 주면서 설탕 원하냐는 거예요. 그럴 리가. 망고만으로도 단데? 와, 진짜 완전 pure 망고 퓨레 퓨레.
It's nice at night though, actually. The restaurant puts candles in.
좋다. 화요일하고 그다음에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저녁에 공연도 있고 바베큐 파티가 있어요. 아, 바베큐 그냥 하는 거죠.